오늘 참 저 또한 기분도 좋고요. 우울하고 사람이 살다 보면은 우울하고 속상한 일이 많답니다. 제가 대한민국 와서 지금 구 년째 들어섰는데 저라고 왜 맨날 행복하기만 하겠어요. 저 같은 사람일수록 더 많이 우울하고 더 많이 힘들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누가 예술이 저한테 밥을 줍니다. 행복을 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예쁜 모자를 한번 쓰고 해보려고요. 이렇게 쓰면은 아주 그냥 진짜 어허! 개섰구나! 어디서 온 누구려? 저는 이북에서 온 이북 명가수 김지은입니다. 저는 노래도 하고 장구도 치고 요렇게 난타도 잘하는 <laughs> 다소다양한 지훈이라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은 뭘 연주할까요? 난타로? 우리 한번 난타로 와, 조금 긴 타이밍을 가려고 그래요. 짧으면은 약간 좀 어, 어떻다고 할까? 싱거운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어, 긴 걸 가려고 하는데 장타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아, 어떠셨어요? 신나셨어요? 힐링 되셨어요? 재미있으셨어요? 저 또한 재밌고 힐링됐고 즐겁습니다. 비록 여러분들 모시고 하지는 못했지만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이 다 보고 즐거워하고 행복한 시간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저 또한 요 가슴에 맺혔던 모든 아픔과 모든 슬픔이 요 난장 난타의 울림으로 저기 두만강에, 또 저기 낙동강에, 또 저기 압록강에 뚝 떨어져서 물로 씻겨 흘러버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김지은은 항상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난타와 장고 그리고 저의 입담으로 여러분들에게 아주 <laughs> 가사 완성으로 재능 기부를 해드렸어요. 어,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어, 이 난타와 오, 장고 이런 것이 끝났으니까 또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 가장 듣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에요? 꾀꼬리 같은 이 지훈이 목소리죠? 아우, 와, 어르신들이 지금 저한테 나는 지훈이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듣기 좋아, 목소리 한번 들려줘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제 귀에는, 제 머리에는 들려오고 있거든요. 항상 어르신들은 저보고 그랬잖아요. 아이고, 꾀꼬리 목소리 어쩜 그렇게 이뻐. 그리고 어쩜 그렇게 예쁘게 생겼어. 아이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요, 저 지금 많이 숨차고 목소리도 갈리고 했지만 더 예쁘게 꾀꼬리같이, 더 꾀꼬리같이 목소리를 다듬어서 어르신들에게 제 목소리 한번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새타령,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새타령을 불러드릴게요.
온갖 처세가 나둔다. 새중에는 봉황새 만춘전의 풍년새.
상고 곡시 무인처 수림기조 무새들이 농촌하다비 짝을 지어 쌍고쌍내 날아든다. 저숙국새가 울음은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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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은다. 이 산으로 가면 쑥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쑥 하하 이히 이히 울어가니 울음은다. 명랑한 새 울음은다. 저 개구리가 울음은다. 어디로 가나 이쁜 새, 어디로 가나 귀여운 새, 온갖 소리를 모른다 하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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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다. 이 산으로 가면 쑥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쑥 하하 이기 이기 자 울어가니 울음은다. 명랑한 새울음다. 저 개구리가 울음은다. 어디로 가나 이쁜 새, 어디로 가나 귀여운 새, 온갖 소리를 모른다 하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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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음다. 이 산으로 가면 쑥쑥쑥 저 산으로 가면 쑥쑥쑥 하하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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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다녀 웃는다.
아, 감사합니다. 어르신들 오늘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행복하시고 코로나 끝날 때까지 코로나 꼭 잘 이겨내시고 예방수칙 잘 지켜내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가 다 이게 코로나가 해제될 때까지 꼭 기다리시다가 건강한 모습으로 이 예쁘고 깨꼬리 같은 이 지은이를 만나서 실제적인 지은이 공연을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김지은이었습니다.